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연어를 만들 거예요. 뭔가 다 완성하면 비행기 같은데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있죠? 여기에다 이걸, 이 네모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 이렇게 꼽아주세요. 그리고요, 이것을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것도 이렇게 해주면 짜잔, 이렇게 되죠. 자, 이거 남은 것은요, 이거 있잖아요. 이걸 여기,
폭파.
잠시만요. 여기에다 그냥 이렇게 꼽아주세요. 자, 한 개 어디 갔어? 한 개 잃어버렸어요. 유유. 한 개 잃어버렸다. 자, 한 개는 그럼 그만하고요. 이거 만들기 좀. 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이것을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할걸요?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까먹었다. 아! 잠시만요. 이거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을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면 딱 이렇게 됩니다. 짜잔. 금방 이렇게 했어요. 이거요. 십자가 모양 같은 이거를 여기에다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완성됩니다. 자, 거의 완성됐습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자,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뭐 필요할 때 쓰고, 어쨌든 여러분들도, 모르겠다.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한 개 더 있습니다. 이거 두 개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이걸, 자꾸 자꾸 이게 까먹어서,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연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쨌든 연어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은 연어를 만들기 저도 기대합니다.
나,
그럼, 이거는 그냥 제가 생각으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 이건 시리어스 TV이고요.
싸우자.
이제 제가 마크 프렌즈예요.
좋아,
그럼 다음에 만나요.
좋아.
안녕!